어, 어, 금방 줄게.
아니, 나 지금 어지러워서 잘 못하겠어. 너가 저기요.
깜깜하다.
원바운드 할래?
바, 바로 해도 돼. 바로 해도 되고 원바 해도 되고.
바로 할 때 원바운드.
루 어디가? 그냥 바로가 낫겠다, 내가 보기에. 어, 잘했어. 루 어디가? 어? 어?
물이래.
뭐 운동도 안 했는데 물 먹으러 가.
아, 다리 아파. 야, 마스크.
이따가.
아, 소리가.
오랜만에 하니까 아프지? 그래도 잘한다.
나 아까 벽에다가 몸을 엄청 많이 해서 안 아파해.
그래도 안 뛰어고 잘한다.
미안. 토스야, 토스. 토스 할래.
나 그거 못해.
왜? 해. 아니, 아니, 서프할 때 그게 하라는 게 아니라 너무 높이 오면 안 돼. 해. 빨리 해. 아, 아니. 소리.
소리가 무서워.
음.
아니, 미안. 해.
스무 개 하고 통과하는 걸로. 수아, 열 개, 열다섯 개.
스무 개는 안 돼. 열 개. 너무 지금.
열 개 먼저.
너랑 하는 것보다 벽이랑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
왜?
어려워.
언니가 먼저 해줘라. 둘! 아! 돌 안 켜지네.
언제부터 또 원바로, 원바운드로 바뀌었나, 이제.
원바운드가 훨씬 쉽다, 그치?
어.
원바운드로 스무 번 하고 하자. 아, 열다섯 번.
그래, 그렇게 해, 그냥.
넷,
다섯,
다섯,
일곱, 에잇.
여덟,
오, 잘한다.
열.
아, 아깝다. 야, 야, 이 원바 이게 더, 그, 운동이 되는 것 같다.
더 많이 움직이니까.
거리 조절을 하기 힘들어, 이게.
자꾸 수아 뒤로 간다. 그래, 웃겨. 안 되겠다. 아빠랑 해야 되겠다. 아빠랑 한 사람씩. 아빠랑 한 사람씩. 어, 아빠, 수아부터.
나?
어, 자, 준비. 해. 어?
아니, 삼촌이 사, 사버린다고.
어.
이거 나무길로 오래.
언제? 알았어.
지금
나 먼저 해.
어. 알았어. 자.
지금 바로 하래.
알았어, 알았어. 자.
너무 세다.
어. 아, 엄마야? 좋아, 잘.
사람아.
어, 바로, 바로, 바로.
아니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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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다시 이제 시작.
다시?
음.
아빠도 나오고.
어떻게 열 개는 못하지?
뭐라고?
어? 열 개는 못하지. 앞으로 와. 음.
아빠, 아빠는 안 나와.
어.
수원이만 나와.
지금은
아빠 땡 나와.
여기 있을까? 지아가 들고 찍어줘.
응?
들고 찍어줘.
아.
열,
아이차.
열 개만 열 개.
아, 힘들어.
열 개. 안 할래?
아니.
하나, 둘,
아!
시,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시작, 시작해.
아니. 아, 오케이. 아, 찍지 마.
안녕하세요.
아빠 빨리 하지 마.
어, 자, 타임 나는 이 소리에 놀랬어. 자, 타임 열, 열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너무 높아.
손 떨린다.
하나, 셋, 다섯. 너무 자꾸 일로 와, 일로. 어, 시작. 하나, 자, 여섯. 자, 하나, 이거, 이거, 됐다. 계속.
됐어. 자, 자, 자. 됐어, 끝.
아, 누가 자꾸.
자, 아니야, 끄지 마.
꺼요?
자, 할만하다. 자, 소감.
힘들어.
힘들어. 그래도 배구 실력이 살아있네. 예. 루아는, 루아도 해봐. 어, 어, 지하에서 할만하고 소리가 좀 나서 그런데, 이거 벽치기. 어, 아니, 집에만 하루 종일 있는 것보다 낫다, 그래도. 어, 지하도 해봐, 지하야.
오, 나 더워.
지하. 혼자 할 수 있어, 그거? 아까 그거? 두 공으로? 오케이. 자, 지하 배구.
여기 들려요?
지하 배구, 그거. 여기 안 돼요. 어.
해봐요.
근데 여기도 안전하게 펜스 치면 좋겠다, 맞지? 이렇게 공 안 나가게. 그 운동하면 되잖아. 근데 다른 가족들하고 만나면 안 되겠다. 일단 배구 끝. 너 빠빠이. 자, 이제 핸들로 하자.